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진짜로 줄 거예요. 어차피 내 돈 아니니까. 네, 자, 그러면 간단하게 준비하시고 진짜입니다. 자, 하나, 둘, 네, 인사해주세요. 박수 한번 쳐주세요. 며칠 전에 선생님 부산에서 공연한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서 사가지고 온 게 있어요. 아셨죠? 자, 우리 사가지고 네, 진짜 비싼 제주 삼다수입니다. 네. <laughs> 자, 이거 네, 우리 있어요? 없어요? 있어요. 자, 그리고 이 물을 이제부터 우리 친구 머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끝날 때까지 저기 서 있는 거예요. 네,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괜찮죠? 알아서 알아서 하시면 돼요. 아셨죠? 자, 그러면 자, 우리 친구 자, 앞에 보시고 자, 눈 감고 네, 다 같이 숫자 세면 네, 진짜 제가 먹은 거 봤어요? 안 봤죠? 네, 자, 알았어요. 진짜 먹었어. 손 내리세요. 손 내리세요. 아, 네, 네. 안 돼! 젖어요. 절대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우리 친구 고개 한번 들어보세요. 하늘 쳐다보고. 네, 네, 알겠어요. 진짜로 부으래요. 네, 자, 그러면 자, <laughs> 네, 자, 그러면 우리 친구 준비하겠습니다. 자, 준비! 시작! 하나, 둘, 셋!